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하필 백팔 번일까요? 백 번도 아니고 백이십 번도 아닌 딱 백팔 번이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침마다 사찰에서 들려오는 목탁 소리와 함께 시작되는 백팔 배. 어떤 분들은 무릎이 아파서 망설입니다. 어떤 분들은 시간이 없어서 고민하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냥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어 하십니다. 사랑하는 불자 여러분, 오늘 아침도 이런 고민을 하셨을 겁니다. 출근 준비하랴, 아이들 학교 보내랴, 정신없는데 과연 백팔 배를 할 시간이 있을까? 퇴근하고 돌아오면 너무 피곤한데, 한번 절하기도 힘든데 백팔 번이나 가능할까? 주말에 몰아서 하면 안 될까? 또 이런 생각도 하셨을 겁니다. 절은 그냥 형식 아닐까? 마음만 진실하면 되는 거 아닐까? 왜 굳이 몸을 힘들게 해야 할까? 저도 그 마음 잘 압니다. 특히 처음 불교를 접하시는 분들, 젊은 세대 불자 여러분은 이런 의문을 많이 가지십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한 가지 약속드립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백팔 배에 대한 모든 의문이 풀릴 겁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냥 전통적인 형식도 아닙니다. 이것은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가장 완벽한 수행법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치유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삼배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먼저 백팔이라는 숫자의 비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불교에서 쓰는 숫자려니 하고 넘어가시는데 여기에는 우리 삶 전체를 관통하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불교에서 백팔은 번뇌의 총 개수를 의미합니다. 번뇌란 우리 마음을 어지럽히고 괴롭게 만드는 모든 생각과 감정을 말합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이 그 중심에 있고 여기서 파생되어 백팔 가지나 되는 마음의 번뇌가 생겨납니다. 이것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 있습니다. 눈, 귀, 코, 혀, 몸, 그리고 마음입니다. 이 여섯 가지 기관으로 우리는 세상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각각의 감각기관마다 세 가지 반응이 생깁니다. 좋음, 싫음, 그 중간인 평온함입니다. 여기에 다시 즐거움을 추구하는 마음과 괴로움을 피하려는 마음, 이렇게 두 가지가 더해집니다. 또 과거, 현재, 미래 세 가지 시간대가 있습니다. 이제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섯 곱하기 셋, 여기에 둘을 곱하고 다시 셋을 곱하면 정확히 백팔이 나옵니다. 우리 삶의 모든 고통이 이 공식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참으로 오묘한 가르침입니다. 아비달마구사론이라는 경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중생의 번뇌는 백팔 가지이니 이는 육근과 삼수와 이세와 삼세가 어우러져 생겨나는 것이다. 각각의 번뇌를 끊어내는 것이 해탈로 가는 길이니라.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하루에도 수없이 겪는 화남, 짜증, 불안, 걱정, 시기, 질투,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백팔 가지 번뇌의 변형입니다. 아침에 출근길 지하철에서 누군가 발을 밟았을 때 느끼는 짜증, 회사에서 상사의 한마디에 상처받는 마음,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도 사라지지 않는 불안감, 이 모든 것이 백팔 번뇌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명상도 있고 염불도 있는데 왜 하필 절로 이 번뇌를 다스려야 하는 걸까요? 화엄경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체유심조라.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 것이다. 마음이 깨끗하면 국토가 깨끗하고 마음이 더러우면 국토가 더러우니 마음을 닦는 것이 가장 근본이니라. 핵심은 마음을 닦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만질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몸을 통해 마음을 닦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절입니다. 절은 단순히 고개를 숙이는 행위가 아닙니다. 온몸을 땅에 대는 오체투지는 우리의 교만과 아집을 내려놓는 완벽한 수행법입니다. 머리를 땅에 대는 순간 우리는 가장 낮은 자세가 됩니다. 사회적 지위도, 학벌도, 재산도, 그 어떤 것도 의미가 없어지는 순간입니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한 자는 넘어지기 쉽고 겸손한 자는 흔들리지 않나니 스스로를 낮추는 자가 진정으로 높은 자이니라. 절을 하는 것은 스스로를 가장 낮은 곳에 두는 것이요, 이를 통해 가장 높은 깨달음에 이르는 것이니라. 절을 통해 스스로를 낮추면 그 겸손함이 오히려 우리를 높은 경지로 이끌어줍니다. 낮은 곳에 물이 고이듯 낮은 자세의 지혜가 모입니다. 교만은 우리를 높은 곳에 세워놓지만 쉽게 무너뜨립니다. 반대로 겸손은 우리를 낮은 곳에 두지만 결코 흔들리지 않게 만듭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현대 과학에서도 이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절을 할 때 우리 몸에서는 엔도르핀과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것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마음을 평온하게 합니다. 또한 온몸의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관절이 유연해지고 내장 기능도 강화됩니다. 특히 백팔 배를 하면 대략 서른 분에서 마흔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것은 현대의학에서 말하는 유산소 운동의 최적 시간입니다. 심장 박동수가 적절히 올라가고 지방이 연소되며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부처님께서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현대의학이 증명하는 완벽한 건강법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정신적인 효과입니다. 백팔 번의 절을 하는 동안 우리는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생각할 틈이 없습니다. 걱정할 여유가 없습니다. 오로지 절하는 그 순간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선정입니다. 움직이는 명상입니다. 유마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앉아서 하는 것만이 선이 아니요. 서서 하는 것도, 걸으며 하는 것도, 움직이며 하는 것도 모두 선이 될 수 있나니 마음을 한 곳에 모으는 것이 진정한 선정이니라. 선정은 자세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라는 뜻입니다. 가부좌를 틀고 앉아 있어도 마음이 산란하면 선정이 아닙니다. 반대로 절을 하면서도 마음이 고요하면 그것이 바로 선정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마음을 한 곳에 모으는 것입니다. 절을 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호흡에 집중하게 됩니다. 몸을 숙이며 내쉬고 일어서며 들이쉽니다. 이 호흡과 함께 마음도 깊어집니다. 처음에는 잡념이 많습니다. 오늘 할 일, 어제의 실수, 내일의 걱정이 머릿속을 가득 채웁니다. 하지만 스무 배를 넘어가면서 조금씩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쉰 배를 넘어가면 몸이 가볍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일흔 배쯤 되면 리듬이 생기고 아흔 배를 넘어서면 오히려 힘이 솟습니다. 그리고 백팔 번째 절을 마치고 일어설 때 여러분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많은 불자 여러분이 경험한 실제 변화입니다. 어떤 보살님은 십 년 동안 앓던 불면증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거사님은 분노 조절 장애가 치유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또 어떤 젊은 불자님은 우울증에서 벗어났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백팔이라는 숫자의 역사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부처님 시대부터 내려온 전통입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후 제자들에게 번뇌를 다스리는 방법을 가르치실 때 이 숫자를 사용하셨습니다. 당시 인도에서는 숫자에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특히 백팔은 완성과 원만을 상징하는 숫자였습니다. 불교가 동아시아로 전파되면서 이 전통이 그대로 이어졌고 한국 불교에서도 백팔 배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완벽한 수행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염주를 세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염주도 백팔 개의 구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절을 하면서 염주 한 알씩을 넘기면 백팔 번의 절이 정확히 완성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찰의 범종도 백팔 번 칩니다. 제야의 종소리가 백팔 번인 이유도 같습니다. 한 해에 백팔 가지 번뇌를 모두 씻어내고 새해를 맞이하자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우리 불교의 모든 것이 백팔이라는 숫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반열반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번뇌는 많고 많으나 그 근본은 하나이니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니라. 이 세 가지 독을 다스리면 백팔 가지 번뇌가 모두 사라지나니 이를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하여 정진하라. 요점은 이겁니다. 백팔 가지 번뇌가 많아 보이지만 결국 뿌리는 탐욕, 분노, 어리석음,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독만 다스리면 백팔 가지 번뇌가 모두 사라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백팔 배는 우리의 탐욕, 분노, 어리석음을 다스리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절을 하면서 우리는 탐욕을 내려놓습니다. 더 가지고 싶은 마음, 더 얻고 싶은 욕심을 땅에 내려놓습니다. 분노도 함께 내려놓습니다. 미운 사람, 원망하는 마음, 복수하고 싶은 생각을 부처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어리석음을 깨뜨립니다. 잘못된 생각, 편견, 아집을 깨달음의 지혜로 바꿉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한국 불교에서 백팔 배는 조선시대에 더욱 체계화되었습니다. 당시 억불 정책으로 불교가 탄압받던 시기에도 스님들과 재가 불자들은 이 수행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산속 깊은 암자에서 몰래 모인 작은 방에서 그들은 백팔 배를 계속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백팔 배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삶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힘이었고 고난을 이겨내는 용기였으며 희망을 잃지 않는 믿음이었습니다. 근현대에 들어와서도 이 전통은 이어졌습니다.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가들이 감옥에서 백팔 배로 마음을 다잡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한국전쟁 때 피난길에서도 불자들은 백팔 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산업화 시대를 지나 현대에 이르기까지 백팔 배는 한국 불교의 가장 중요한 수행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육조단경에서 혜능 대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만법이 무너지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만행이 완성되나니 절을 하되 절에 집착하지 말고 절 아님을 행하되 절을 버리지 말라. 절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수단 없이는 목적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백팔 배는 깨달음으로 가는 다리입니다. 다리를 건너야 강 건너편에 갈 수 있듯이 절을 통해 우리는 번뇌의 강을 건너 깨달음의 언덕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절을 하되 절 자체에 집착하지 말고 절을 하지 않더라도 절의 정신을 잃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잠깐 마음을 가다듬겠습니다. 자, 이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백팔 배가 왜 더욱 절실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텔레비전, 끊임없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 마음은 한시도 쉬지 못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휴대전화를 확인하고 잠들기 직전까지 영상을 봅니다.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백팔 배는 하루 중 유일하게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오로지 절만 하는 그 시간, 그 시간이 우리를 치유합니다. 실제로 많은 심리학자들이 절의 효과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동작은 뇌의 긴장을 풀어주고 전두엽의 활동을 안정시킵니다. 또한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자연스러운 행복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것은 약물이나 외부 자극 없이도 우리 스스로 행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가 백팔 배의 의미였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백팔 배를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아침 수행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백팔 배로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아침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 해가 뜨기 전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은 하루 중 가장 고요한 시간입니다. 자, 어떻게 시작하는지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양치질을 합니다. 그리고 편한 옷으로 갈아입으십시오. 너무 꽉 끼는 옷은 피하시고 활동하기 편한 옷이 좋습니다. 방바닥을 깨끗이 청소하고 작은 불단이 있다면 촛불을 켜고 향을 피웁니다. 없다면 그냥 조용한 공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합장하고 서서 천천히 숨을 고릅니다. 세 번 깊게 호흡하십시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그리고 삼귀의를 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하옵고 가르침에 귀의하옵고 스님들께 귀의하옵나이다. 이제 첫 번째 절을 시작합니다. 무릎을 천천히 꿇고 두 손을 바닥에 짚습니다. 이마를 바닥에 대고 두 손을 뒤집어 귀 옆으로 올립니다. 이것이 오체투지입니다. 이 자세로 잠깐 머물며 나무아미타불을 한번 염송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한 번 절하는 것도 힘들 수 있습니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팔이 후들거릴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십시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열 배를 하고 나면 잠깐 쉬십시오. 숨을 고르고 다시 시작하십시오. 스무 배, 서른 배, 이렇게 열 배씩 끊어서 해도 좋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쉰 배만 하십시오. 그 다음 주에는 일흔 배로 늘리고 그 다음 주에는 백 배로 늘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백팔 배를 완성하는 겁니다. 아침이 어렵다면 저녁 시간을 활용하십시오. 저녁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가 좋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녁 식사를 하고 소화가 어느 정도 된 후에 하는 겁니다. 저녁 수행의 장점은 하루의 스트레스를 모두 풀 수 있다는 점입니다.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 사람들과의 갈등, 온갖 걱정과 근심을 절을 통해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습니다. 저녁 수행을 할 때는 조명을 조금 어둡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밝으면 집중이 안 되고 너무 어두우면 위험합니다. 은은한 조명 하나만 켜놓고 하십시오. 그리고 가족들에게 방해하지 말아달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도 여의치 않다면 주말을 활용하십시오. 평일에는 도저히 시간을 낼 수 없다는 분들은 주말에 시간을 내서 하시면 됩니다. 토요일이나 일요일 아침 한두 시간을 온전히 수행에 투자하는 겁니다. 이때는 백팔 배를 두 번 하셔도 좋고 천천히 한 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 절 하나하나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각 절마다 어떤 번뇌를 내려놓을지 생각하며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절에서는 탐욕을, 두 번째 절에서는 분노를, 세 번째 절에서는 어리석음을 내려놓는 식으로 말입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사찰 방문 수행이 있습니다. 집에서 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거나 환경이 안 된다면 가까운 사찰을 찾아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대부분의 사찰에서는 새벽 예불이나 저녁 예불 때 신도들과 함께 절을 합니다. 사찰에서 하는 백팔 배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스님들의 독경 소리와 함께 다른 불자 여러분과 함께 절을 하다 보면 더 큰 힘이 생깁니다. 혼자서는 백 배도 힘든데 함께하면 이백 배도 거뜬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중수행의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상 속 짧은 수행도 가능합니다. 백팔 배가 부담스럽다면 삼 배나 구 배, 이십일 배부터 시작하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삼 배, 저녁에 자기 전에 삼 배. 이것만으로도 충분한 수행입니다. 특히 화가 날 때, 짜증이 날 때, 그 자리에서 삼 배를 하십시오. 절을 하고 나면 화가 가라앉습니다. 절을 하면서 몸을 움직이면 뇌의 화를 담당하는 부분이 진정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절을 하면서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아무리 백팔 배를 해도 마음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몸만 움직이고 마음은 딴 데 있다면 그것은 운동일 뿐 수행이 아닙니다. 절을 할 때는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첫째, 나는 지금 부처님께 절을 하고 있다. 둘째, 이 절을 통해 내 안의 번뇌를 내려놓는다. 셋째, 모든 중생이 함께 행복하기를 바란다. 이 세 가지만 마음에 새기고 절을 하십시오. 또한 절을 할 때는 호흡이 중요합니다. 몸을 숙일 때 천천히 숨을 내쉬고 일어설 때 천천히 숨을 들이쉽니다. 이 호흡과 함께 나무아미타불이나 관세음보살을 염송하면 더욱 좋습니다. 호흡과 염불과 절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시간대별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아침 수행은 하루의 시작을 맑게 합니다. 아침에 백팔 배를 하고 나면 몸이 개운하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출근길이 즐거워지고 하루 종일 긍정적인 마음으로 지낼 수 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짧게라도 삼 배를 하십시오. 회사 화장실이나 조용한 공간을 찾아서 삼 배만 해도 좋습니다. 오전에 피로가 풀리고 오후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변 눈치가 보이시면 마음속으로 절을 하십시오. 마음으로 하는 절도 큰 공덕입니다. 저녁에는 하루를 정리하는 백팔 배를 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지은 업을 참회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 마지막 삼 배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상황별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힘들 때, 정말 견디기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백팔 배를 하십시오. 처음에는 눈물이 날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울면서 절하십시오. 절을 하다 보면 어느새 눈물이 마르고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기쁠 때도 백팔 배를 하십시오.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이것을 회향이라고 합니다. 내가 받은 복을 모든 중생과 나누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기쁨이 더 커지고 오래 지속됩니다. 평범한 일상에서도 백팔 배는 필요합니다. 특별한 일이 없어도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밥을 매일 먹듯이, 잠을 매일 자듯이, 절도 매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습관이 되고 생활이 되고 삶이 됩니다. 잠깐 호흡을 가다듬겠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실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무리하지 마십시오. 몸이 아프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쉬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강조하셨습니다. 너무 열심히 해서 몸을 상하게 하는 것도, 너무 게을러서 아예 안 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것은 비교하지 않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이백 배를 한다고 삼백 배를 한다고 해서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각자의 형편과 능력이 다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충분합니다. 한 번의 진심 어린 절이 백 번의 건성절보다 낫습니다. 또 한 가지는 완벽을 추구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 백팔 배를 못했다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내일 하면 됩니다. 이틀을 못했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는 겁니다. 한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자랑하지 마십시오. 내가 백팔 배를 한다고 해서 그것을 남에게 자랑하거나 안 하는 사람을 비난하지 마십시오. 수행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나 자신을 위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기대하지 마십시오. 백팔 배를 하면 뭔가 신비한 경험이 생길 거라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대부분은 평범합니다. 하지만 그 평범함 속에서 조금씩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느 날 문득 내가 많이 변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실제 경험담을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보살님은 서른 해 동안 매일 아침 백팔 배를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다고 합니다. 열 배만 해도 숨이 차고 무릎이 아파서 눈물이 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셨습니다. 한 해가 지나자 백팔 배가 익숙해졌습니다. 두 해 후에는 백팔 배 없이 하루를 시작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섯 해가 흐르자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성격이 온화해지고 건강이 좋아지고 인간관계가 원만해졌습니다. 십 년 동안 계속하니 백팔 배를 하는 동안 깊은 평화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스무 해가 되자 절을 하는 것이 곧 명상이 되었습니다. 서른 해가 된 지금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백팔 배가 내 인생을 구했다고. 백팔 배가 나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다고. 이것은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삼 배부터 시작하십시오. 그 다음에는 구 배, 그 다음에는 이십일 배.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다 보면 어느새 백팔 배를 하고 계실 겁니다. 또 다른 팁을 드리자면 염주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절을 한번 할 때마다 염주 하나를 넘기면 정확히 횟수를 셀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꾸 까먹게 되는데 염주가 있으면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절을 할 공간을 미리 정해 놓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집 안에 조용한 구석, 작은 방 한편, 어디든 좋습니다. 그곳을 나만의 수행 공간으로 만드십시오. 작은 불상이나 불화를 모시고 향로를 놓고 깨끗하게 유지하십시오. 그곳에 서기만 해도 마음이 경건해지는 그런 공간 말입니다. 계절별로도 조금씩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아침 일찍 해가 뜨기 전이 좋습니다. 시원한 새벽 공기를 마시며 절을 하면 더위도 잊게 됩니다. 겨울에는 조금 늦게 해가 뜬 후에 하십시오. 방을 따뜻하게 하고 절을 하면 몸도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비 오는 날도 좋습니다. 빗소리를 들으며 절을 하면 마음이 더 고요해집니다. 눈 오는 날도 좋습니다. 세상이 하얗게 변하는 것처럼 내 마음도 깨끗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맑은 날은 물론 좋습니다. 햇살이 들어오는 방에서 절을 하면 온몸에 빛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천천히 숨을 내쉬겠습니다. 사랑하는 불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동안 우리는 백팔 배의 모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백팔이라는 숫자가 가진 의미, 절이 우리 몸과 마음에 주는 변화, 역사적 배경, 그리고 실제로 실천하는 방법까지 말입니다. 이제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마음을 모아 주십시오. 첫째, 백팔 배는 우리 안에 백팔 가지 번뇌를 하나씩 내려놓는 완벽한 수행법입니다. 둘째, 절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치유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것 하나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백팔 배를 시작하신다면 석 개월이 지나면 많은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여섯 개월 후에는 예전과 완전히 달라져 계실 겁니다. 일 년 후 스스로 놀라게 되실 겁니다. 이것은 빈말이 아닙니다. 수많은 불자 여러분이 경험한 진실입니다. 백팔 배는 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마법보다 더 확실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내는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힘들 겁니다. 하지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다 보면 어느새 백팔 배를 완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취감은 여러분에게 큰 자신감을 줄 겁니다. 백팔 배를 하면서 여러분은 배우게 됩니다. 인내를 배우고, 겸손을 배우고, 자비를 배웁니다. 또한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이 모든 것이 백팔 번의 절 속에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내일부터가 아닙니다. 다음 주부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난 후 삼 배부터 시작하십시오. 그 삼 배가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이 법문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시면 함께 성장하는 도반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를 위해 축원드립니다. 합장, 원하옵나니 이 시간 함께한 모든 불자 여러분이 백팔 배의 수행을 통해 번뇌를 여의고 지혜를 얻으시길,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평안하시길, 가정의 화목이 깃들고 하시는 일마다 원만하시길, 모든 중생이 함께 행복하고 함께 깨달음을 얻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삼배 올립니다.